이중 어디 몸 풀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저랑 오늘 같이 치게 될 텐데 wow. look at this g l o o k at t h 안녕하세요. 제이크입니다. 여러분들은 보통 누구랑 골프 치시나요? 친구들이나 동호회 주로 지인분들이랑 같이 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조인 골프 위주로 즐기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저는 주로 지인들이랑 같이 치는데, 가끔 한 번씩 날씨 좋을 때, 카트 대신 걸으면서 골프 치고 싶을 때 조인골프로 오는데요. 이 조인골프의 묘미는 어떤 사람들과 라운딩을 하게 될까 하는 기대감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. 장거리 비행기 여행에서 과연 옆자리 에 어떤 사람이 앉을까 하는 그런 비슷한 느낌이랄까요? 뭔가 성향적으로 잘 맞는 사람이면 즐거운 라운드가 될 거고, 아니면 라운딩 내내 힘들 수도 있는 그런 기대반, 우려반으로 임하지만 저는 항상 조인 골프로 만난 사람들은 실력을 떠나서 다들 너무 좋았습니다. 그럼 오늘은 과연 어, 어떤 사람들과 라운딩을 하게 될지 곧 만나보시죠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<laughs> 바람도 솔솔 불면서 걷기에 최적화된 그런 날씨가 아닐까? 네, 어, 맞다. 그리고 오늘 걷는 골프... 미스터 한! 제이크 33불. 아 18월 10월 달 오후 1시 20분 33불이면 아, 아주 좋죠. 네. 모르겠어요. 미국 골프장은 아직도 그렇게 가격이 예전에 비해서 막 올랐다 이런 느낌은 크게 아직은 받지 못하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매주 치고 있습니다. 가격이 많이 올랐으면은 많이 부담이 됐을 텐데 네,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연습장 있고. 아, 누구를 만나지? 이중 어디 몸풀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가 저랑 오늘 같이 치게 될 텐데, 이 사람, 아, 모르겠어요. 내일을 부다 내일 불렀다. 갑니다. <목소리> 저 젊은 애들 둘이 왔는데, 형제인 것 같기도 하고, 제가 키가 크고 피지컬이 좋긴 한데, 어, 그때 백티에서 치고 있어요. 근데, 거 봐, 키 졸라 크죠? 근데 동생은 바로 백티 바로 앞에 저랑 같이 저기서 치고 있고, 저도 뭐 백티에서 치라면 치겠지만, 아, 오늘은 이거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, 네. 동생이 나랑 현재 파, 보기파로 지금 졸라 잘 치고 있어요. 핑크 룰 스코어가 과연 어떻게 나올지. 네, 한 보겠습니다. 아, 저희 둘은 친구라고 합니다. 네, 형제인 줄 알았는데. 네. 아, 날씨 좋고, 핑크뮬리 어디가나 다 있고, 방금 또파해가지고세개 치고 있고. 아, 제가 물어봤는데, 얘가 이제 선수를 이제 하려고 이제 준비 중인 애라고 하네요. 지금 핸디캡은 제로, 핸디캡이 0. 네. 드라이버를 아예 안 잡아요. 드라이버 안 잡고, 뭐, 완전 백티에서 치는데, 우드, 유틸 이런 걸로 다 치고, 네. 엄청 부드럽게 스윙하는데, 잘 나가요. 어, 내 살았고 이백야도 남았는데 잡어나 이어보러. So yeah, today I'm. So to play with the strangers like this, you know? Yes. <laughs> yeah. And today we met like something professional. <laughs> <laughs> you gonna here or what? Okay, <laughs> okay. What's your channel? I'll subscribe. Um, Miami Jake. Miami Jake, yeah, Miami Jake. But my thing is, everything's like Korean, you know. Oh, yeah, I don't yeah. speak in English in there, so maybe I can learn something I don't know, right? <laughs> yeah. Wow, oh, yeah, hey, oh. started already. 빙어 아, 지금 13번 을치고 있는데 아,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지금 잘잘 아, 잘 치니까 페이스가 빨라가지고 잠시 쉬어갈 틈이 없어요 지금, 아, 네. 지금 그래도 스코어 지금 잘 나오고 있으니까 잘 적어겠습니다. Hey, um, how many years you play golf? Yeah. Uh, I ended that around 13, and then I stopped golf up until the pandemic got yeah. back into it, so I was leaving again. Are you like a high school, are you like a college student? i uh, college right All now, right. Where are you at? Uh, Kaiser University. Okay. They have, a, they have a college of golf there in West Palm Beach. All righty, uh, man. Alrighty. new golf management Alrighty. program there. Okay. Uh, that's a new thing for of us. Um, um, Every time I expect to uh, like um, join golf like this, Always met like an like, uh, old person like grandpa, grandmother, oh, right. you know. I didn't expect like a youngster like no, no. you guys, you no, know. No, the game's picking up again, a lot of yeah. the younger generation. Right, right, right. Everyone's getting into it. Alright, let's give it a shot. Whoa! You like it? I liked it. Right, yeah. I liked it. Let's go. I'm so tired. 아, 다행히 y 기 앞에 할머니, 들 조금 걸려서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, 처음 o 니다 지금 아, 다리도 I'm 신발 잠깐 벗고 쉬고 있습니다. I'm sorry. I'm sorry. I'm s 지 2년 됐는데 평생 쓸것 같아요. 평생 쓸것 같고 튼튼하고 가방도 1년 됐는데 살 때랑 완전 퀄리티가 그대로. 매주 여름마다 들고 나가는데 상태가 이렇게 좋습니다. 생일 선물로 받은. 들어가서 굳이 친다고 합니다. 어, 프로 정신. Yeah. Show me a thing. Look at this guy. Look at this baby. He's trying to hit this t w l v e Is it really? Ooh, how? <laughs> Like a few years later, t h g a y on the local, but PJ l e d e r b o r y 아 다쳤습니다. 네, 1 8호 다쳤고 네, 그 친구들이랑 인사도 하고 오늘은 되게 운 좋게 젊은 친구들 되게 잘 치는 친구들 만나가지고 재밌게 잘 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 페이스가 너무 빨라가지고 좀 정신이 없었는데 아 이렇게. 미국 조인골프 알아봤는데요. 어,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조인골프 와서 이렇게 영상 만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스코.